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리켜서 포도나무의 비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는 농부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이다. 그의 제자들은 가지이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유월절 식사를 하시고 나서 이제 감람산으로 가시기 위해서 기드론 골짜기를 지나서 감람산으로 올라가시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한 포도원을 보시고 그 포도원을 보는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자 하셨던 것이 몇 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본문을 가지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된다, 열매를 맺어야 된다 하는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을 전할 때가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 주 목적이 아니고 실제적으로는 주 안에 있어야 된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 하는 사실을 우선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것은 2차적인 문제고, 가지가 또는 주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 하는 사실이 우선적인 메시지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살아야 된다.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며 살아야 된다. 주님과 밀접한 관계 속에 살아야 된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말하고 제자들이 주님 안에 거하여야 된다 하는 이 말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뜻이냐 하면은 항상 주님 안에서 살아야 된다. 항상 주님 안에 텐트를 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 거한다 하는 말은 대단히 의미 있는 좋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낱말인데, 항상 주님 안에 텐트를 치고 살라는 얘기입니다.
거한다는 말이 그 안에서 집을 짓고 살아가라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말의 의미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자들은 항상 주님 안에서 살아야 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영양분을 공급받으면서 살아가야 할 존재이지 주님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 주님을 벗어나서 딴 길로 가서는 안 된다. 주님 밖에서 살아서는 아니 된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주 안에서 항상 머물러 살아라. 주 안에 거하여야 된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 하는 이 말씀을 7절에서는 다른 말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야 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10절에서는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여야 한다. 그리고 또 주님의 빛 가운데 거하여야 한다. 이런 말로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 안에 거하여야 된다 하는 이런 말을 다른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요한일서의 말씀을 보면 이 말은 주님의 성령 안에 거하여야 한다 이런 말로도 표현을 하고 있으며, 그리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서야 한다 하는 말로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 거하여야 한다 하는 이런 말을 오늘 본문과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성경에서 이런저런 말로 같은 의미로 표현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주님 안에 붙어 있어야 된다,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되고 주님 안에 거하여야 된다 하는 이 말은 주님과 성도들 사이에 밀접한 관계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와 주님과 하나가 되어야 되고 우리와 주님이 연합되어야 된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요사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좀 많은데, 코로나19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딱 한 가지가 있다면요, 그 한 가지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긴밀한 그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19가 오기 이전에는, 코로나19가 왔을 때는 분명하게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뭐냐? 종합적으로 말하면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과 너무 멀리 떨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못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와중에 코로나19를 보낸 것은 코로나19를 통하여서 나는 너희들과 좀 더 친밀한 그런 원래의 아름다운 그런 관계를, 깊은 그런 관계를 가지기를 원한다. 그런 의도로 하나님께서 코로나19를 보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코로나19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거, 경제 회복을 해달라는 거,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차후 문제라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비하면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런 관계, 하나님이 원하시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는 이런 밀접한 관계만 된다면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코로나19 이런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이 모든 것들을 제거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관계만 회복이 되면 모든 문제는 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도 내가 주 안에 있는지, 그리고 내가 주 안에 항상 머물면서 그곳에 텐트를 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이런 코로나19가 계속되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기도 제목은 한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여 주옵소서. 나와 주님과의 그 사이 관계, 그것이 밀접하고 정말 깊은 그런 관계가 되게 해달라고, 관계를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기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관계가 되지 않으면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열매 맺는 것은 후차적인 문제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관계만 되면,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그 관계 속에서 자동적으로 포도나무 되시는 그 주님이 우리에게 열매 맺도록 영양분을 가지에게 공급을 해 주시는 거예요. 붙어 있기만 하면 주님께서 얼마든지 좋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시시때때로 영양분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시는 거예요. 사랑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충분히 열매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열매 맺는 것이 우선적인 것이 아니라 첫째는요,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하는 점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서 나로 말미암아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좋은 열매를 맺을 때에 내가 열매 맺는 가지를 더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해서 너희를 깨끗하게 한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열매 맺는 가지에게 주님이 더 신경을 쓰면서 더 은혜를 베푸시면서 열매 맺는 가지를 내가 더 깨끗하게 한다. 더 깨끗하게 하는 목적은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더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2절 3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2절에는 깨끗하게 하신다 이런 말이 있고 3절에는 깨끗하여졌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깨끗하게 하신다. 깨끗하여졌다. 그러니까 3절에 나오는 깨끗하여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과거적인 사실이에요. 이미 과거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깨끗하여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거듭났다는 거죠. 거듭나고 깨끗하여졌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여기에서 2절에 3절, 3절에서는 깨끗하여졌다. 이미 깨끗하여졌다. 마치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한 번 목욕을 해서 깨끗함을 받은 사람은 이제 다시 몸을 씻을 필요가 없고 뭐만 씻으면 된다고? 발만 씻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한 번 몸이 깨끗하여진 사람을 3절에 깨끗하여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고 2절에 깨끗하게 하신다 하는 이 말은 미래적인, 현재와 미래적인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성령의 은혜로 인해서 성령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깨끗하여지는 것, 더욱더 성화되어 가는 것, 더욱더 거룩하게 되어 가는 것, 우리의 성화를 가리켜서 말하고 있다. 그래서 3절에 깨끗하여졌다는 것은 이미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아서 구원을 받은 자를 말하는 것이고, 깨끗하여진다 하는 말은 앞으로 계속해서 그런 사람들이 더욱더 정결한 모습으로 거룩하여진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은 그런 정결한 사람이 된 사람은 우리 예수님께서 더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더욱더 성화시켜 가신다. 더욱더 깨끗하게 만들어 가신다. 이런 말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통하여서 첫 번째 주시는 그런 메시지는요, 주님 안에 있어야 그런 가지가, 그런 제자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요, 있는 자가 더 있게 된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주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있는 자가 더 있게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아 가지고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열매 맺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더 열매 맺게 하시는 거예요. 주 안에 딱 붙어 있으면서 주님을 벗어나지 아니하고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 밖에서 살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깨끗하게 하심으로 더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신다는 거예요. 있는 자가, 열매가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더 풍성한 열매를 주신다는 거예요. 없는 사람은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고 그랬어요. 이게 주님의 원리라니까요. 하나님의 원리라니까요. 성도들 가운데에서, 오늘 우리 가운데에서도요, 진짜 기도의 열매를 많이 맺고 예배의 열매를 많이 맺고 찬송의 열매를 많이 맺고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고 봉사의 열매를 많이 맺는 사람이 더 열매 맺게 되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원리라니까요. 더 많은 복을 받는다니까요. 더 많은 은혜를 받는다니까요. 없는 사람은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법이에요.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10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주었다라고 하시면서 주님이 마태복음 25장의 결론으로 있는 자는 더 있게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를 통해서는요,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러야 된다. 주님 안에서 살아야 된다. 주님을 꼭 붙들고 주 안에서 살고 주님이 내 안에 사셔야 된다. 그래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열매를 맺는 사람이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은혜 주신다 하는 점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열매를 맺지 못하면 찍혀서요 불에 던져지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2절과 6절을 보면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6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2절 말씀에 보면 약간 혼동이 옵니다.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어쨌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가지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2절의 말씀에 보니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가지가 있다 하는 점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다고 했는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붙어 있는데도, 주님에게 붙어 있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가지가 있다 하는 점을 우리에게 시사해주고 있더라, 그런 얘기죠. 여러분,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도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예수님 안에 있는 자도 멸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이런 의문점이 이 성경을 읽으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무가 나무에 붙어 있어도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가지는 어떤 가지인가 하면은 거짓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가지, 그리고 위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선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가리켜 말한다. 예를 들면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 보기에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붙어 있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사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그런 얘기. 실제적으로는 주님 안에 거하면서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 눈에 볼 때에는 주님 안에 거하는 것처럼, 그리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 거짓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위선된 사람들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가룟 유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제자들 눈에 보기에도 다른 사람들 눈에 보기에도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구나. 예수님을 3년 동안 꼬박꼬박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에서 돈궤를 맡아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어쩌면 예수님으로부터 상당한 그런 인정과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다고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처럼 보였으니까 다른 제자들이 보기에는 가룟 유다도 충분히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이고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결국에는 뛰쳐나가가지고 자살해서 죽고 말지 않습니까? 이것을 볼 때에는 그 사람은 거짓된 믿음, 위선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 같았으나 주님 안에 있는 척 했고, 그 사람은 결국 잘려나가서 버림을 받고 그리고 불에 던져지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사야서와 에스겔서의 말씀에 보면 열매를 맺지 않는 그런 포도나무 가지는 찍어버려서 그것을 땔감으로 쓰라 하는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오늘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13장에서 이런 사람들을 분명히 심판하실 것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이러하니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가지, 위선자들, 이런 사람을 가라지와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런 가라지를 나중에 다 거두어서 불에 던져 사르겠다 하시는 말씀이 마태복음 13장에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 주님 안에 진실로 붙어있지 않는, 위선적으로 붙어있게 있는 그런 사람, 거짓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그날이 되면요, 잘려져서 그 사람들은 영원히 타지 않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 불못에 던져 사르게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런 그 메시지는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기도 응답의 비결에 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이 여기에서 기도 응답의 비결을 하나를 딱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뭐냐? 내 안에 거하라는 겁니다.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모든 기도에 응답받는 비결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주님 안에 살면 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면 된다는 거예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도 응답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나 기도하시다가 기도 응답이 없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왜 기도 응답이 없습니까? 왜 기도 응답을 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조금 불평불만이 일어날 때 여러분 점검을 해보셔야 될 거는 내가 과연 주님 안에 지금 머물고 있는가? 주님에게 붙어 있는가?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돌이켜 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하게 여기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또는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고 그랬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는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구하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간구하는 그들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겠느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저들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기만 하면요, 우리는 무엇이든지 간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 이루리라 하는 말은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기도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기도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기도는 인간이 하는 거예요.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뿐이지만은 이루어 주시는 분은 가장 적당한 때에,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도응답으로 주신다니까. 주신다. 내 편에서 볼 때 좋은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니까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붙어 있으면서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셨다가요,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진리를, 이 교훈을 오늘 주님께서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항상 머물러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주님으로 인하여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요, 기도 응답은 열매를 맺는 거하고 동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열매를 맺는다 하는 말은 기도 응답을 받는다 하는 것과 같은 의미로 오늘 본문에서 사용을 하고 있다 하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적으로 말하면요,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돼요. 가지는 절대적으로요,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안 돼요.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분명하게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으려고 애를 써야 돼요. 어쨌든 아무리 큰 어려움이 있고 우리와 주님 사이에 무엇인가 끼어들어 가지고 우리를 주님께서 떨어뜨리려고 하고 떼어내려고 하는 그와 같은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께 붙어 있고 주님 안에서 텐트를 치고 주님과 함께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이 일에만 우리가 열심을 내고 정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이 일에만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고, 열매를 맺으면 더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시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시고 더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고, 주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